자, 백오십 쪽 접선의 방정식인데 이미 우리 수투에서 다 배웠던 거예요. 똑같아요. 요거죠. 에프엑스가 있고 임의점 A, 에프에이가 있고 여기서의 접선의 방정식 뭘 구하겠다는 얘기야? 얘를 구하겠다는 얘기죠.
맞아요.
어, 어떻게 돼? 이유찬 얘기해봐.
어,
불러 빨리.
어, 이거 잠깐 말할 수 있어요.
뭐야, 불러봐.
공식 있어요?
공식 없냐? 여기서 나온 거 아니야?
그냥 에프엑스에서
한 점. 잘 들어. 한 점 엑스 원, 와이 원을 지나고
네,
아, 전혀 아니었고.
와이 원을 지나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의 방정식을 물어봤어.
네,
공식이 뭐야? 무슨 뜻인지 못 알아, 못 알아들어? 어떤 점을 지나가는 직선 되게 많아.
네,
그지?
맞아요.
기울기가 같은 직선도 되게 많아. 그지?
네,
맞아요.
한 점과 어떤 기울기가 정해지면은 여기 이 점을 지나는 기울기의 직선이 하나밖에 없어. 그지? 이걸 묻는 거야, 나 지금. 이걸 묻는 거야.
네.
이거 뭐야, 공식?
어,
아, 니네 어떠, 어떠, 너 정시, 너 정시 파이터라며.
Y 마이너스 와이원 M
에이,
M 그 X 마이너스 엑스원.
이게 안 떠오르면 새끼야, 이거 뭐 대화가 안 되는데 어떡하려고 그래. 여기서부터 얘가 나온 거야.
음,
얘 지금 뭐 에프엑스에 한 점 준 거 아니야? A, 에프에이라고?
맞아요.
기울기만 하면 되는데 이 기울기가 F prime A잖아. A에서의 접선 방정식. 그래서 얘 공식이 y 마이너스 에프에이는 한 점 얘가 A, 에프에이니까
네.
F prime A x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.
어,
근데 이제 에프엑스가 어? 수투에서는 다항함수였던 거고 미적분에서는 초월함수가 나온다는 얘기지. 지수함수, 로그함수, 유리함수, 무리함수 이런 것들이.
음.
정신 차려, 이 그지 같은 것들 아주. 하, 너, 야, 정신 파이터. 하, 쉽지 않아 너. 쉽지 않아 너. 공부 오지게 안 한다 너.
까먹은 것뿐이에요.
야, 사람은 당연히 까먹지. 다 망각의 동물인데, 야, 다 안 까먹고 살면 어떻게 살아?
맞아요.
그 배우고 까먹고 배우고 까먹고 또? 배우는 게 공부 아니야? 어떡하려고 그러냐? 배우고 까먹고 끝! 끝인 거야 그냥. 그 밑빠진 독에 물 붓고 있는 거지. 씨. 알아야 돼.
네.
근데 리마크 좀 봐봐.